그래요? 그러면 나머지 추첨할게요. 해서 작은 동산 일단 4명 가겠습니다. 예.
기억해야 되겠다.
작은 동산.
포인트 진짜.
안용아.
용래 형이랑 경환이 형.
어디 갈 거야? 오성근.
코너.
코너?
혼자.
혼자?
어.
오케이.
아니, 일단은 정해놓고 나중에 서로 바꾸는 식.
<laughs> 네.
코너.
코너 혼자라고?
광태우 아니.
두 명 못 쓰나?
못 써.
못 써?
그 다음
불편해.
쓸 수는 있는데 엄청 불편해.
엄청 불편해?
못 움직여. 너 영 못 움직여. 그냥 이 자리에.
일단 지켜보자. <laughs> 고기 좀 나왔나요?
아니요.
안 나왔어요?
나옴직한디.
나옴직한디? <laughs> 수고하세요. 오늘 일요일인데 그 제주 스페셜리스트라는 그 낚시 동호회가 있어요. 거기 이제 동출을 나왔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상품을 걸고, 그러니까 1등을 하면은 최고급 박한, 뭐 2등은 뭐 밑밥통, 뭐 이런 거를 상품을 걸고 하는데, 오늘 제가 이제 포인트 추첨을 하잖아요. 근데 오늘 꽤 괜찮은 자리에 선정이 돼가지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 우도 꼭지라는 데인데, 이게 자리는 되게 좁아요. 좁은데 이제 혼자 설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뭐 그런 하여간 괜찮은 포인트에 지금 배정이 돼가지고, 사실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한번 그 좋은 결과를 한번 노려볼게요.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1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laughs> 오늘 첫 뱅에 히트했습니다. 이게 원래 제로찌에 뽕돌 안 물리고 그냥 했는데 아까 보니까 부시리가 좀 돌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시리가 돌아다니면은 고기들이 이제 같이 못 있잖아요. 그래서 가라앉아 있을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G2 뽕돌 2개 분납해서 바꾸자마자 바로 입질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첫 물고기는 얘는 20 한 2? 오케이. 이 친구는 원래는 방생인데 오늘 이제 저기니까 대회니까 이거 킵할게요. 고기가 안 나오는 날은 이 토너먼트 이게 대회가 가위바위보로도 이제 승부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음이 바뀌어서 그냥 놔줄게요. 이거 가지고 우승하는 것도 웃기잖아. 그래서 가라. 어이구. <laughs> 잘가. 하나 걸었어요. 오케이. 이거 3자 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씨, 빠졌다. 아씨. <laughs> 하나 물만도 한데. 아, 여기 포인트가 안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네요. 저 배가 저렇게 지나다니니까 소변을 못 봐요. <laughs> 이거 약간 보기 민망하죠? 원래는 저기 뭐 그냥 으슥한 데 가갖고 뭐 저기 소변을 보는데, 여기는 뭐 저렇게 배가 지나다니는데 소변을 못 보지 않을까요? 뭐 자신 있으면 볼 수도 있는데 보통 어지간한 자신 아니면은 여기선 못 보겠지. 여기는 진짜 자신 있는 사람만 소변 볼 수 있다. 나도 뭐 그렇게 자신, 오케이. <laughs> 저렇게 몇 분마다 한 대씩 지나가는데 소변을 어떻게 봐요? 여기 올 때는 약간 뭐 요실금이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기저귀를 차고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부시리 같아요. 대박이다 이거. 지금 <laughs> 아니, 욕했네. 아, 100% 부실인데 이번엔 또 뭐가 터졌을라나? 목줄 걸레됐네. 아, 이거는 그냥 목줄이 터졌어요. 부실이었는데, 아, 진짜 세 번째 터지네요. 와, 드랙을 내가 그렇게 많이 준 것도 아닌데, 와, 이 정도 풀려나갈 정도면 보세요. 드랙을 제가 많이 안 줬어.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힘으로 당겨야 이 정도 나가는 거. 근데 이 정도로 치고 나가는 거는 부실인데, 아, 이거는 뭐 결국 못 먹겠지. 이 정도 사이즈는 못 먹어. 근데 아, 지금 너무 뭔가 되게 막 마음이 되게 아쉽고 막 그래요. 지금 세 번째 터져가지고. 아.
아니
이거 아니 이름
이름
한수.
한수?
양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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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센치야?
33, 30, 32.5.
소라 살았는데? 소라도 될 거?
<laughs>
한수. 야, 이쁘게 예쁘네.
32.5.
32.5.
이거 적어줘야지. 그다음 누구 거? 이거 누구 거?
아까.
창근이 형. 확실한 걸까?
맞아. 아이씨, 짜고 치라.
32.
32.
32.
32.
마지막 거 하나 나와. 한번일 거?
한수 이름 떼잡았는데.
31.5.
주둥이에 있는 거.
주둥이 막 눌러보지 말라.
아니, 31.5.
31.5.
아,
맞아.
40.
오늘의 킹. 아름답다. 와.
잠깐만, 이거 이름
40 한 2, 3 되겠다.
오늘의 위너다 이거.
영네요?
계측한 거는 집에 못 가져가는 거 알지?
빵도 좋은 게 맛있어.
야, 대단하다.
42.5.
41.5.
손가락 넣어볼래?
적어주세요.
저요?
왜
아니,
실대겹시 왜 이거?
다 된 거?
야, 멋지다.
수요식.
1등, 1등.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2등 누구?
2등. 한수야.
이거 그 인정 못할게요, 창근이 형.
창근이 형?
창근이 형 인정 안 돼요.
국가수에 한번 의뢰하라.
아니, 아니, 채집해서.
죄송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쪽으로 형님.
새롭게 보여서.
성방성 아씨. 3등.
3등. 창범이 형.
창범이 형.
창범이.
오. 자, 우리 그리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영화야. 자, 이제 단체 사진 빨리 다 오세요.
아니, 그 마지막에.
또 있어?
그 다음에 돌돔.
돌돔.
어, 용래. 용래, 용래.
저 누구?
나한테 있어, 나한테.
네.
어? 뭐 돌반 반지 그런 거야?
아, 5만 원 거, 상품권.
아, 알았어. 저 여유.
알았어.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체 사진 찍고 이제
사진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고기 안 나와?
아예 안 나온다, 야. 벤자리가 나왔네. 다음에 또 뵐게요.
아, 예, 수고하세요.
네.